퍽 한 손으로 잡고 한 손 잡고 그냥. 자, 얘는 가스토니아.
가로
가스토니아.
가로폰이야?
드니 엄마 간대.
응.
돈 많이 벌어오고.
네.
음.
갔다 올게.
응, 돈 많이 벌어오고.
안녕. 다녀오겠습니다. 안녕, 오빠 안녕.
응. 응.
화이팅.
화이팅.
아, 잠깐만, 신발 젖네.
엄마 일하러 간대.
엄마, 비 와.
비 안 온대?
비 온대.
비 온대? 엄마 우산 있긴 있어.
잘 갔다 와.
어.
화이팅.
화이팅, 오빠도 화이팅.
자, 우리 가족 오늘 무슨 날이죠? 드니 한번 말해줘봐.
수영하는 날.
수영하는 날? 드니 처음으로 수영교실 가보는 거지? 어때? 기분이 어때? 좋아? 자, 이른 오빠 오늘 수영 처음 배운대. 어때? 너는 너 기분 어때?
나 반짝반짝 보이는.
아, 좋아? 오빠 화이팅해. 화이팅, 이게 화이팅! 이렇게 화이팅! 오빠 최고! 오케이. 오후! 짐이 이것도 갖고 짐이 많고. 자, 이든 앉아. 이든, 이든 너, 너 거 너가 챙겨야지. 일로 와. 수영 가방만. 어, 그러자. 이거 삥 비닐. 어, 그거만 챙겨.
장난감도.
어, 가져가. 대신 수영장 들어갈 땐 못 갖고 들어간다잉. 가자, 가자, 가자.
이런 오빠 힘들어.
나가, 이른 나가. 어, 옳지. 갑시다.
나가 놓게 주지 마, 그냥.
음, 어. 어, 깎아 이따가 줄게. 오빠 수영하고 있는 동안 깎아 줄게. 어, 어우, 콧물, 콧물 봐, 콧물. 어우.
빨리 가져왔다.
어. 여기다. 드림 오늘 가는데. 오.
아, 나 대한민국에서.
어디? 오. 나중에 대한민국 가볼래? 태권도? 배워볼래?
아니.
안 배워?
대형, 대형, 이렇게 돼. 대한민국. 짝짝짝짝.
쟤 버튼 눌러. 버튼 눌러. 가자.
엄마 수영 재밌다.
아, 좋아. 어, 선생님, 선생님 따라가고.
혹시 이거 갖고 왔어요?
네, 이불, 여기 수영복이랑 다 들어있어요. 아, 물안경이랑.
수건은 아버님 다음부터는 요거 말고 집에서 쓰시는 가정용 수건 있으시죠?
아, 예.
그거 해주시면 되세요.
네네네.
잠깐만요. 이름이 여기다가 이름 적어가지고 가고.
진야, 기다려.
이든 이렇게 맞으시죠?
아, 네네네네네네. 감사합니다. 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바이바이. 이따 봐. 잘하고 와. 화이팅!
네.
응, 응. 아니, 먼저 먹고. 먹고, 먹고, 먹고. 이거 먼저 먹고.
음. 음.
오빠 보러 가자, 오빠 보러. 가자, 가자, 오빠 보러 가자.
그래도 어떡하고. 아니 근데 그렇게 해야 돼. 뭔가 인실조선이 뭔지.
어. 안녕. 윙크 이렇게 하는데? 윙크. 네. <laughs> 아, 그래요?
네. 둘째도 어린이집 가, 아직 안 가?
가고 있어. 오빠랑 같은데. 어, 뭐야? 이든! 이든! 파이팅! 이든 화이팅!
학교에 공잡이래.
화이팅! 이든 화이팅!
이거 앞에 있는 애기 너무 귀엽다 지금.
이든 화이팅!
발이 닿나? 안 닿을 텐데.
안해. 오빠 화이팅! 오빠 안녕해.
언니 아니.
그, 그 패드나 아니면 와이파이로 하는 거.
와, 이번에 보트를 타네. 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보트, 보트, 보트 이동, 보트 이동. 어, 보트. 아, 가는 것 같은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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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바쁘네, 여기가. 여기, 잠깐만. <laughs> 아니. 여기 바쁘네. 야! 이든아! 이든! 어, 야, 너 눈이 왜 그러냐? 이든, 너 눈이 왜 그래? 눈이! 야, 눈이 왜 그래?
잘한다. 어, 귀여워.
아, 또 가네? 이든아! 이든 여기. 쟤는 아빠를 보는 것보다 다른 사람들 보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 쟤는 아빠보다 그, 다른 사람 좋아하는 것 같아, 쟤는 진짜.
귀여워. 엄청 잘하네.
신났네? 오빠.
빵.
오빠 나와라. 이든! <laughs> 야, 고생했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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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머리 말려주실 거야.
엄청 잘한다.
잘했어.
머리 말리자. 이거는
오빠, 오빠.
여기 잠깐만요.
예, 예.
자, 일로 앉아. 머리 말려줄게.
이든아, 이든. 재밌었어? 그 졸리네. 어. 오빠 기다리느라 힘들었지? 어, 잘하네.
아유, 잘했어요.
감사합니다 해야지.
잘했어요. 어, 여기
고생했어. 그냥 루니 챙기라니까. 이들 루니. What? 알았어, 나와.
날마다 우리에게 주를 주시는 은혜로우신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음, 네.
아멘. 에너지 큐버에 D U B W
김밥
김안밥
박슈. 천천히. 잘 먹는다. 아빠 약속해줬잖아. 그치?
열어.
아, 다 기억하지. 다 기억하지. 응.
뭐가? 가지마, 가지마.
아빠 또 가람쥐.
아, 자, 밥 먹고 해줄게. 자.
이름 가람쥐. 이거 맛없어.
얼마나 왔다고? 그 방금, 방금 방구 냄새가 너였어? 너 방구 낀 거였어, 너가?
응.
아, 가자. 일단 한 입만 더 먹고 가. 그러면. 그래, 많이 먹었어. 후, 후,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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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세게. 재밌어, 아빠.
재밌어? 슈. 바이킹이지, 바이킹.
응.
바이킹 탔던 거 기억나?
아, 나 바이킹 봤어.
그치, 우림이랑.
다음에 봤더라고. 다음에 아빠랑 같이 봤잖아.